혀, 그 혈원분들 저희 그 영비 영비 우리 신청하고 나면 영비 신청하고 나면 십 일 동안 영비 재신청 못하는 걸로 할게요. 예, 십 일 동안 영비 재신청 못하는 걸로 할게요.
당첨되고 나면 당첨된 사람
십, 십 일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.
그러니까 형님 이거 신청자 말고 당첨되신 분들 보고 말하는 거죠?
어, 당첨자들. 영비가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, 한두 개는 나오지. 두세 개 나오잖아?
좀 요즘 좀 안 나오다가 갑자기 몰려 나왔지.
아, 그래. 그러면 영비를 갖다가 그 신청자는 뭐 당첨된 사람은 네 번째부터 신청할 수 있게, 네 번째. 세 번은 못하게 신청. 그게 더 맞는 것 같지? 어, 날짜보다는 영비를 다음에 나왔을 때 세 번 이상은 신청 못하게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부터 신청할 수 있게.
아니, 네, 네 번째 영비부터 신청 가능한 걸로?
음, 그러니까 당첨이 되고 나면 하나도 우리가 지금 영비 신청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한 참여자 중에 한 네다섯, 네다섯 번 정도 되거든.
네, 네, 네,
그러면 세 번 정도 신청 못하고 네 번째 영비부터 신청하게 되면 그나마 좀 이렇게 루, 루틴이 있으니까 그 네 번째 당첨되면 그 사람이 운이 존나 좋은 거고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음.
아니, 다섯, 여섯 번째부터도 괜찮은 것 같은데.
여섯 번?
네. 일, 이, 삼, 사, 오, 그 다음에 여섯 번째부터.
여섯 번째까지는 되게 오래 걸릴걸?
근데 이게 연기가
아, 그래요? 너무 오래 걸리나요?
자주 나온다고 시간이 없.
어, 한 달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.
아,
그럼 또 보스탕 하는 재미가 없어지니까.
아, 네. 알겠습니다.
어, 네 번째. 그리고 영비 신청이 열두 시잖아. 열두 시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, 영비는 먹자마자 그 부주들도 영비 살 것 같으면 신청하라고 얘기하고, 영비는 영비 신청하고 영비 먹고 나서 한 시간 이내에 빠르게 정리해버리는 걸로 해. 이제 무조건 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이게 신청자가 만약에 나중에 또 생기고 그러면 서운한 거 생길 수도 있으니까, 한, 만약에 부주 캐릭 같은 경우에는 영비 나오면 어, 그 경, 경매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니까 미리미리 하라 그래.
아니, 풍득이 형님.
응,
형님, 그, 정모 안 오셨었죠?
응.
사람들이 자꾸 왔는데 뭐 내가 못, 못 알아본다고만.
<laughs>
형님, 뭐 마동석이라는 소문이 도는데, 지금? 아니, 저, 저, 저거 다 유언비어죠, 그죠?
멸자야,
어, 막부가 소문낸 거다.
네.
신났냐?
아니요.
대불 간다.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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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바로 팔 따.
일단 원투.
야, 나는 근데 그 여러분들 나는 완전히 무슨 뭐 막부 옆에 있으면 막부 옆에 있으면 다 떠나는 약간 이런 컨셉이 돼버렸냐 왜? 그러니까 왜 나는 왜 왕따가 돼버렸지? 왕따 총군이 돼버렸지? 사병들 렙업해야 돼 지금. 왜냐면 사병들 렙업해야 되는 게 이번에 수성해야 되기 때문에 렙업들 해야 돼. 그리고 혈 재정비를 할 게 없어. 혈 재정비 뭐래? 아니 혈 재정비를 왜 해야 되는데 이유가 뭔데? 고생 많이 했지 머사도. 어. 게임 접는 것도 아니고 중립으로 암당의 문제인데 지금요. 왜? 어저께 상황을 내 거 방송 보면 알겠지만 내가 어저께 상황을 얘기하면 어저께 네 명이 영비 신청을
기타 하려고 했는데 몸이 완전히 튕겨버렸어 지금.
음, 느린데요?
네 명에서 다섯 명밖에 안 해서 원래 개청순이랑 그 멋한테 내려진 그때 싸웠던 것 때문에 내려진 형벌이 이 주 동안 이 주 동안 보스탐 참여하지 말고, 그리고 그 이 주 동안 뭐 그런 얘기여서 이 주 동안 참여 안 해서
공룡 베랄만도
오씨, 빨간 거 나온다.
참여하라 그랬는데 왜 문제인데 그게? 내가 참여하라 그랬어. 내가 내가 얘기해줄게. 야, 야, 내가 얘기해줄게. 멋이랑 멋이랑 개청순이랑 안동이랑은 어? 멋이랑 안동이랑 개청순이랑은 이미 갈 때까지 가버렸어. 내가 무슨 화해를 시키거나 뭐 이럴 수 있는 그게 아니라 이미 갈 때까지 가버렸어. 야, 그러면 내가 한 가지만 얘기해보자. 내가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얘기해버리기 한번 한 가지만 얘기해보자.
입구에, 입구에.
만약에 머시가 나한테 어 톡에다가 먼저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 머, 머시가 나한테 그 우리 거 단체톡이나 디코에 글을 쓰지 말고 나한테 막부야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먼저 얘기를 했으면 상황이 어떻게 변했을지 모르는데, 먼저 단체톡이랑 이런 데다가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나한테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하면 이미 다 벌어진 일에 대해서 내가 수습할 수 있는 건 없는 거야. 이미 머시가 거기 톡에다가 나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네들이 얘기하면 그럼 나는 뭐냐? 야, 청순이 풍 몇 개 많이 안 쌌어? 청순이 풍 몇 개 쌌냐고? 청순이 풍 많이 안 쌌어. 아, 너가 그만큼 싸준다고 십오만 개 싸줬어 청순이가.
사십삼 번 파스타였습니다. 십오 번 걸어가시.
어, 십오만 개. 십오만 개 싸줘. 개청순을 왜 탈퇴시켜야 되는데? 아니 왜 왜 왜 야, 개청순을 탈퇴시켜야 될 이유를 얘기해봐봐. 이 새끼 웃긴 놈들이네.
파스타젠.
뭘 서로 싸웠는데 마지막에 청순이가 싸웠어? 청순이가 마지막에 머시가 얘기했을 때 어떤 반응 하나도 안 했는데? 만약에 거기서 청순이랑 머시랑 싸웠으면 둘 다 탈퇴시켜야 되는 게 맞는 거지. 진짜 전설팬이었는데 이건 너무하네. 대포 일부터 고생한 분을 잡아줬어야지. 그럼 나는 오늘 기분 좋다니. 그럼 나는 내가 봤을 때 내가 어느 누구보다 고생한 것 같은데? 그럼 나는 어느 누구보다 고생을 많이 했다 그러면 나는 뭐냐? 왜 나는 맨날 그러면 나는 왜 나는 왜 안 신경 써줘? 나도 신경 좀 써주지 좀.
나도 친구들이나 머시도 친구고 낭만군주도 친구고 친구인데 나 좀 좀 신경 좀 써주지. 왜 나는 맨날 너네들한테 부탁하고 게임해야 되냐. 내가 무슨 죄가 있길래. 내가 왜 혈원들한테 맨날 부탁하고 게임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.
형, 저, 나 아홉 시 방으로 뛰어가는 중에 여기 있어요.
너네 나 불쌍한 거는 생각 안 하냐?
두 명.
어? 나 불쌍한 건 생각 안 들어? 왜 나 불쌍한 건 생각 안 하고 왜 남들 불쌍한 것만 생각하냐 왜. 나 어저께 새벽 다섯 시 사십 분까지 머시랑 카톡했어. 아무리 그래도 이번 건 이해가 안 가요. 뭐가 이해가 안 되는데. 이번 건은 내가 얘기해줄게. 정리해줄게. 이번 건 청순이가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어.
법탱이 형 혹시 오늘 가는 중한테 좋은 거 했어요?
이번 건은 청순이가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다고.
가는 중한테.
뭐 에반 사건이나 그런 거는 내가 모르겠고 이번 건에 대해서는 청순이가 한 게 없는 게 내가 참여하라고 했어.
이 새끼들 일 층에서 나와서 이 층을 한다 같은데 숨어 있는데.
어. 저 참여해도 될까요? 라서 참여하라고 했어. 어. 그게 뭐가 문제인데. 지금 청순이 욕하는 애들 잘못된 게 내 욕을 하려면 내 욕을 해야지.
가는, 가는 중 지금 근처한테 가는 리미방한테
왜 막부 막부가 그랬는데. 그리고 청순이가 나한테 풍 싸준 거 얼마 되지도 않아. 안동이랑 청순이가 풍 싼 거 많이 되지도 않아. 청순이 라인이나 안동이 라인에서 나한테 열을 댄 사람도 없고 나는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하는 건데 왜 뭐가 잘못됐는데.
<laughs> 이 층 찍어버리고 이 층 왔나 봐. 혼자 설정하고 있다.
이런 상황을 머, 머시가 이런 상황을 만들고 나가면 나는 내가 얼마나 짊어지고, 짊어지고 가야 되는 게 많은지 알지. 나는 얼마나 많은 걸 짊어지고 가야 되는지 알지. 청순이가 이번에 잘못은 아닌 청순이 방에서 본주가 머사 캐릭이. 내가 얘기했잖아. 내가 얘기했잖아. 그 청순이 방에서 안동이가 얘기한 그 내용 봤는데, 야 둘이 사이가 이미 안 좋은 거 같고 내가 어떡하냐. 이미 안 좋은 거 아는데. 어.
도와놨어요.
이미 둘이 사이가 존나 안 좋은 걸 내가 알고 있어. 어? 그럼 뭐 내가 어떻게 해. 아니 뭘 둘 다 쳐내. 이번에 청순이가 잘못을 안 하고 머시가 나간 다음에 얘기를 한 건데 그걸 내가 왜 둘 다 쳐내야 되는데. 어제 영비 두 개 나왔을 때 어느 누구보다 내가 사고 싶었어.
근데
내가 지금 금날이 없어서 너무 사고 싶어서 다 알지. 어? 근데 첫 번째 영비 이게 뭐가 문제냐니까? 어저께 내 방송 본 사람들은 알잖아. 됐지? 이게 뭐가 문제야. 그 두 번째
아,
이 맞잖아. 머시가 잘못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머시가 일단은 인벤에다가 빨래짓 했잖아. 그러면 지금 봐봐라. 인벤글 봐봐. 혀를 위한 거면 나한테 얘기를 했었어야지. 다 이런 애들 안 봐도 되는데 방송 안 봐도 돼. 근데 내가 뭘 잘못했다라는 거야. 원래 청순이 막부 초창기 때 방송 부서 천육백 샀고 청순이 존목질 하다가 내 매니저에서 잘렸는데 뭔 선택이야.
아니 또 환상부터
항상
말 같지도 않은 소리. 이런 유언비, 유언비 퍼뜨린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냐 도대체.
뭔데 클래스가?
기사 기사.
이게 어그로가 됐잖아 어찌됐든.
이 얘기를 왜 인벤에다 쓰냐고. 어? 야, 이 얘기를 왜 인벤에다가 써야 될 이유가 뭐가 있냐? 그럼 이 혈원들은 뭐가 되냐? 이거를 인벤에다가 글 써야 되는 이유가 뭐가 있어? 중림 유저 머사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게, 어? 더 이상 감정 소비도 하고 싶고 제 개념 있을 때 미친놈처럼 지랄지랄하는 거 싶고, 이 얘기를 인벤너들한테 얘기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. 왜 이유가 뭐가 있냐고. 여기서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건 개청순이랑 나야. 나머지 거에 대한 건 모르겠어. 근데 왜 이거를 인벤에다 글을 쓰냐고. 머사 되게 좋아하는 친구지. 저것 때문에 봐봐라. 저것 때문에 어? 봐, 이렇게 나, 이렇게 나온다. 막부 옆에 오래 있었던 친구들은 왜 다 접는 것일까? 왜, 왜 접냐? 내가 왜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냐? 어? 나는 계속 욕먹고 있어 지금 이것 때문에. 청순이만 욕먹는 게 아니라 나도 욕먹고 있어. 자, 멋 입장도 충분히 이해하고 청순이 입장도 이해하는데 이미 끝난 거 가지고서 계속 꽂혀가지고 그러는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. 어. 계속 꽂혀가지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. 그러니까 다 개인 사병화 돼야 된다니까. 다 내가 가져야 돼. 다 개인 사병화 돼야 돼. 경림이 뭐 하는데 또.
막부야, 영비 살래? 이만해 줄게.
형, 줄 한번 서봅니다.
막부 준다고 이씨.
그래, 나 살래.
좀 짜줘. 빠빠.
나 살래.
그래, 이만해 사가.
야, 그러면 니꺼, 니꺼 그 이만에, 이만에 주는 거를 그 청순이한테 넘기면 돼.
어.
그러면 그 수수료가 한번 안 나가.
음.
청순이한테 니가 이만 원에 넘기면 똑같은 거거든, 맞지?
네.
그 내 거는 분배를 해주면 되고. 그럼 나 지금 나 지른다?
음. 음.
질러도 되지?
음.
아싸. 영비 지른다.
네.
이게 또 칠급날 뜨는 거 아니야?
경림경림님 별풍선 스무 개, 경림경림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감사합니다. 판단은 너가 해.
하나, 둘, 셋.
경림경림님 별풍
지금 기, 그, 지금 그 풍두가
경림경림님 별풍선 스물아홉 개
어.
느낌 있냐 없냐?
감사합니다. 판단은 너가 해.
난 별 느낌 없는데.
느낌 있어 없어?
<laughs> 난 없는데?
경림경림님 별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. 판단은 너가 해.
어?
난 아무 느낌도 없어.
그러면 지금, 지금 금날 가면 실패할 것 같아, 뜰 것 같아?
노래 나오면 간다.
느낌 없으면 어떡하지?
경림경림님 별풍선 서른한 개 감사합니다. 판단은 너가 해.
삼, 이, 일, 땡!